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올릭스 이 종목은 최근에 점상으로 상승세가 시작이 됐고 조정 이후에 돌파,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바닥부터 한 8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여기서 돌파를 시도를 하죠. 연봉상 양봉에서 음봉으로 전환이 되었고 이 장대 양봉의 중심선 여기서 하락세가 나온다면은 이제 10만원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컨택 이번 주 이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리딩이 들어갔죠. 그래서 음봉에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이제 10% 이상 상승 VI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유진로봇 같은 경우 이제 마이너스 5%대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이제 급등이 나왔죠. 거의 뭐 이 종목은 마이너스 5%에서 20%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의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한가 같은 한 30% 이상, 25에서 30% 정도 상승을 했다. 올릭스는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은 우리는 5배입니다. 4배에서 5배, 300%, 400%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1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2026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올릭스 같은 경우 이제 10만원 조정이 나와도 10만원 지켜주면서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열혈강호는 단타뿐만 아니라 대시세 종목, 여기 사부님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